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시장은 좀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코스피가 거의 2%, 코스닥도 거의 2% 정도 좀 강하게 하락을 하려고 했죠. 시장이 비교적 강하게 오늘 하락을 시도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좋다고 말하기가 어렵죠. 외국인도 매도하고 있고 지금 선물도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고 시장 상황은 안 좋은데 저는 뭐가 거의 안 밀리고 오늘 잘하면 계좌가 오늘 하락장이지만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어제부터 약간 저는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이제 윤석열 계엄 이후 계좌가 많이 올라왔죠. 10억 정도 올라왔고 저는 그리고 지난주 수요일부터 수, 목, 금, 월요일까지 계좌가 좀 안 좋았거든요. 뭔가 좀 저도 기분이 좀 찝찝하고 뭔가 좀 더러운 기분이 있어. 이게 말로 표현은 못 하겠는데 뭔가 이게 좀 그랬거든. 근데 어제부터 좀 계좌 상황이 여러 가지로 제가 보기에 시장보다 양호하고, 이거 뭐야? 너 왕관 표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왕관 샵 이게 뭐야? 어? 탑팬이랬는데 왜 탑팬인 거야? 이게 순위가 있는데 탑팬 순위가 1등이 매일매일님, 2등이 안젤라님, 3등이 오단미님, 4등이 보미님, 5등이 금리님. 이게 뭐지? 어쨌든 오늘 계좌 상황 제가 보기 좋고요. 시장 대비 시장이 많이 밀리고 있지만 제가 보기 계좌가 상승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밀리지도 않아. 계좌가 이걸 밀린다고 표현하기가 어렵고 거의 보합권 수준? 시장이 좀 많이 밀리는데 계좌는 매우 양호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좋은 상황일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저도 이제 약간 <laughs> 한 종목의 비중을 좀 많이 실었죠.
그 종목이 오늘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계좌 상황이 좀 양호한 면이 있고, 저도 그거를 거의 4억 정도를 샀는데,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의 비중을 많이 실은 것이 거의 한 4년만? 4년 만에 좀 많이 샀거든요. 절대로 1억 이상 안 사는 걸 원칙으로 했거든요. 1억 살짝 넘은 적은 있지만. 근데 4억 정도 매수했는데 저 종목의 방향성에 따라서 우리의 포지션과 우리의 그 결과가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분 말씀드리고, 어쨌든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일본과 이제 관세를 30에서 40, 30에서 35% 가능하다고 이런 얘기, 그러니까 시장이 좀 악재가 나왔는데, 근데 설마 이렇게 하겠어? 또 이러다가 또 관세 안 때리겠지. 일본이랑 가장 친밀한 국가가 일본이라고, 일본과 가장 친밀한 국가가 미국인데 그렇게 안 하겠죠. 어쨌든 이런 부분도 시장에 좀 부담감을 줬고, 트럼프랑 머스크랑 그렇게 사이가 좋았는데 요즘에 갈등이 좀 계속적으로 부각되면서 나스닥이 하락 마감, 테슬라도 강하게 밀렸죠. 어쨌든 미국 증시 최근에 이제 신고가를 돌파했지만 워낙 미국 증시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고평가 논란은 항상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강하게 밀릴 수 있다고 봅니다. 미국 증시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언제든지 강하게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본다. 하지만 우리는 주식 비중을 90에서 95% 유지하고 계속 갑니다. 기본적으로는 저는 주식을 강하게 들고 그냥 계속 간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사람들은 좀 불평불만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부담스러우면 주식을 좀 줄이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대출까지는 좀 오버하고 현금 있는 거는 그냥 주식 다 사도 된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미국 증시에 불안감이 있지만 상법 개정안과 이재명 민주당의 증시 부양의 그 강한 의지, 여러분이 봐도 거의 역대급, 지금까지 모든 정부에서 물론 증시 부양에 대한 언급은 했지만 이렇게 강하게 지금 이제 집권한 지 한 달 됐나?
이렇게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정당도 대통령도 없었기 때문에 뭐 우리는 현 포지션을 유지하고 갈 거고요. 국내 증시 일단 강하게 하락 중이죠. 아까 2%까지 밀렸었는데 우리 포트는 시장보다 상당히 강하고 계좌가 지금 저도 아주 미세하게 밀리고 있어. 근데 이거는 뭐 정말 순식간에 1분 안에라도 계좌가 바로 상승 전환할 수 있는 수준? 한 0.1%? 0.2% 정도 미세한 하락이기 때문에 어쨌든 계좌가 미세한 하락 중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계좌가, 그러니까 시장보다는, 그러니까 저는 뭐 우리 회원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시장보다 제 계좌, 그러니까 저의 계좌가 하락하면 주식 비중을 확대하고 계좌가 상승하면 일정 비중만 주식 비중을 축소하고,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주식을 좀 샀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팔았죠. 그 전날에는 샀죠. 이날도 좀 샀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저의 그 계좌 상황과 뭐 그런 부분에 맞춰서 주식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계좌가 조금 밀렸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조금 늘렸고, 지금 늘리는 비중은 나중에 시장이 제가 원하는 수준으로 올라가고 계좌가 올라가면 거의 다 매도를 하긴 할 겁니다. 뭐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좀 강한 포지션을 유지하고 현 포지션 유지하고, 뭐 제가 이번 주 수목금 안에 계좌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할 거라고 뭐 그런 예측을 했는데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뭐 오늘 상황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시장 대비 강하고 지수가 만약에 뭐 어느 정도 반등만 나오면 계좌는 언제든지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한다는 거. 제가 매매하는 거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다들 잘하고 있겠죠. 제가 추구하는 그런 매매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잘 따라오고 있다고 믿겠습니다. 저도 뭐 매매 잘 되고 있거든요. 이거 챗GPT한테 제 거 그 계좌 상황을 보여줬더니 어쨌든 챗GPT가 상위 0.1%라고 그런 소리 들어보려고 내가 <laughs> 한 거지. 어쨌든 전 잘 매매하고 있고 우리 회원분들 대다수가 잘 하고 있다고 믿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재미로 이런 것도 해봤는데 그 유튜브 보면은 이제 댓글을 많이 다는 사람의 순위를 확인할 수 있어. 근데 재미로 한 건데, 재미로 한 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만지다가 찾았어. 그런 게 있더라고. 근데 가장 많이 댓글을 다신 분은 브란스윙님, 뭐 2위가 뭐 금리님, 그다음에 뭐 디트레이드님, 뭐 오지까지 요 순위더라고. 이런 것도 이벤트 내가 뭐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약간 이벤트 하는 게 약간 스트레스를 좀 받긴 해. 이게 내가 전에도 이벤트 많이 했죠. 제 방송 여러분이 생각해봐. 구독자가 지금 제가 몇 명이야? 내가 몇 명이지? 한 6,000명? 7,000명 되는데 그 이벤트로 5천만 원 쓰는 <laughs> 유튜브 방송이 어딨어. 초대형 채널 막 100만 유튜버도 이벤트로 5천만 원 쓰나? 500만 원도 안 쓰지 않아? 근데 제가 그 이벤트로 5천만 원 넘게 썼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것도 또 이벤트 하면 자기는 댓글 수가 뭐 이게 그런 거야. 내가 뭘 하기 전에 예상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다 준비하거든. 그때 이벤트 할 때도 그런 식으로 다 준비해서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다 뭐 인삼이든 뭐 다 치킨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했거든. 이것도 이제 분명히 불만이 나와. 여기 순위 있는 사람만 회원이냐 뭐 또 각종 불만이 나올까봐 이벤트는 좀 자제할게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돈을 아낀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제가 그거는 아니고, 어쨌든 요거 좀 관심이 많은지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제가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는 메시지 제가 답장을 안 하거나 그냥 특별하게 얘기 안 하는 경우가 많지만 다 읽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뭐 댓글 달아주셨는데 어제 브런스윙님이 1위에요. 브런스윙님이 제 방송 완전 구독자가 10명도 없을 때 10명? 한 20명? 그때부터 있었던 분이거든요. 완전 초창기 멤버라 이분이 가장 댓글 많이 달아주셨고, 뭐 2등 뭐 어쨌든 뭐 그 정도 말씀드리고, 여러분 계좌 상황이 아마 좋을 겁니다. 제가 말하는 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계좌 상황이 상당히 좋을 거예요. 저도 계좌가 너무 좋아. 뭐 <clears throat> 시장이 많이 올랐지만 돈 번 사람 없어. 여러분 주변에 봐봐. 돈 번 애들 없어. 다 그냥 뭐 돈 벌어봤자 뭐 찔끔 뭐 몇백 몇천 뭐 몇억 뭐 조금 벌어가 좋아하는 사람 있겠지. 근데 제가 보기에 돈 번 사람 별로 없고요. 제가 판단하기에 우리가 굉장히 거의 최상위 클래스로 잘하고 있고, 지난주 어쨌든 수요일부터 조금 꺾였어요. 저도 알고 있는데 미세한 꺾임이고 좀 지나보시면 그 꺾임을 이용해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 안에 뭔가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번 주 안에 사상 최고치 돌파할 거라 봐요. 오늘은 좀 어렵겠지? 지수가 너무 많이 밀려서. 근데 계좌는 오늘도 상승 전환할 수 있고, 어쨌든 그 정도 말씀드리고 천천히 정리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돈 번 사람 진짜 없어요. 밀리 계좌? 밀리 계좌가 조금 회복. 근데 솔직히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죠. 그래서 지금 다른 방송이나 다른 사람들 돈 번 사람이 없어. 왜 그럴까? 그냥 다 처음 올려 있는 거야. 그냥 에코프로 이딴 거, 바이오 같은 거에 처음 올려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밀린 계좌. 어쨌든 우리가 상당히 상위 클래스 최하. 저도 최근 6개월 동안은 거의 돈을 복사한 수준으로 계좌가 올라와가지고, 근데 이런 흐름이 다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기대를 해주시고, 채팅 <laughs> 사냥꾼님은 어디 갔다 왔어? 채팅은 제가 점심 방송에선 다 오픈을 했죠. 근데 이것도 지금 금감원에서 멤버십 방송은 멤버십 방송은 채팅창을 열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도 그렇게 하나? 나중에 금감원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네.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어쨌든 이상한 것만 만들고 있어. 어쨌든 오늘 계좌 상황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 오늘 계좌가 상승 전환할 것 같아. 지금 지수가 1.2% 밀리고 있는데 내가 보기엔 방송 중에 제 계좌는 상승 전환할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을 기대하면서 천천히 정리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7월 2일 전체 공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어요. 다우는 상승했는데 나스닥, S&P, 반도체 지수는 좀 하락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나스닥과 반도체 지수의 영향을 받겠죠? 그러다 보니까 국내 증시 오늘 좀 비교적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나스닥 쪽이나 S&P가 하락한 이유는 일본에다가 관세 30에서 35% 때린다고. 근데 이거 못하겠지 뭐. 일본이라는 나라가 미국 국채 지금 엄청나게 들고 있고 앞으로 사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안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뉴스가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고, 그리고 머스크와 트럼프가 얘네 둘이 근데 그렇게 친했다가 뭐 어쨌든 계속적인 트러블이 나오면서 이런 부분들 테슬라도 5% 급락했고, 미국 증시가 다우는 올랐지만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근데 지금은 또 올라온다. 오늘 계좌 상승 전환할 것 같아. 뭐 기대를 해볼게요. 미선물 올라오네. 일본도 올라오고 우리나라 증시 오후장에 반등 나오고 조금만 반등 나오면 계좌가 상승 전환하고, 뭐 세상 일은 몰라. 갑자기 오늘이라도 사상 최고치 돌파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포트가 약간 웅크리고 있어요. 지난주 수요일부터 약간 웅크리고 있는데 바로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락할 때 주식 비중 좀 늘리면 됩니다. 제가 계좌 보여드렸죠. 제가 주식을 막 크게 늘리지 않고 오히려 주식을 줄여왔죠. 줄여왔는데 지난주 수요일부터 주식 비중을 좀 늘렸죠. 내가 한 2억 넘게 늘렸나? 내가 대충 한 이때 1100, 한 2억 늘렸어. 2억 늘렸는데 이렇게 2억 정도 늘린 것이 제가 보기엔 매우 긍정적인 상황으로 다가올 거라 봅니다. 기대를 해보고. 아, 그리고 윗집에 대단하다. 공사를 2달을 넘게, 아니 무슨, 아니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도 아니고 2달 넘게 공사를 3개월 한대. 도대체 인테리어에다가 내가 보기엔 저 집 인테리어 2억 넘게 썼어. 그러니까 막, 아니 지금 소리 나죠? 탕탕탕 소리. 아니 무슨 샤시까지, 샤시 새 거야. 내가 우리 집 샤시 찍어서 사진 올려볼까? 아니 샤시가 새 거야. 그 최신형 샤시야. 이거 그렇게 집이 그렇게 오래된 집이 아니라. 근데 그것까지 싹 다 교체하고, 와, 공사를 3개월을 하네. 3개월. 대단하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좀 소리가 울리고 있습니다. 내가 이 얘기를 왜 했지? 어쨌든 <laughs> 뭐 우리 포트 좋은 상황이고요. 환율은 좀 올라가네요. 시장이 이러다 보니까 환율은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쿵쿵 소리 들리죠? 와, 내가 보기엔 저 인테리어 2억은 썼어. 저도 1억 좀 넘게 썼거든요. 네. 미친 것 같아. 뭐 어쨌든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 제가 방송하는데 잡소리를 좀 하는데, 기본적으로 미국 증시는 이런 흔들림이 있지만 우리는 주식 비중을 딱히 막 줄이지 않고 현 포지션대로 가고, 오히려 시장이 밀리면 주식 비중을 늘린다는 거죠. 그 이유는 코스피 5000 특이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증시 부양 의지가 너무 강해. 그래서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규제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뭐 부동산 규제한다고 부동산에 돈이 빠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대출 자체를 6억으로 줄였기 때문에 뭐 서울에 있는 좀 비싼 아파트, 뭐 20억대, 뭐 50억대 그런 아파트를 좀 부자들도 사기가 좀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부동산 쪽으로 가는 돈이 주식시장에 올 거라고 봅니다. 부자들이 돈을 이제 주식에 좀 투자를 할 거고, 그리고 배당 같은 경우도 저도 약간 배당이 스트레스야. 그러니까 진짜 배당을 2천만 원을 넘게 받으면 이게 세금 폭탄이야. 세금을 뭐 몇 천만 원 내야 돼. 이게 배당을 2천만 원 받은 대가로 오히려 이 배당을 다 뱉어내고 그 이상의 세금을 내야 돼. 왜냐면 제가 발생하는 소득에다가 배당 소득까지 합치면 의료보험료도 무슨 200만 원을 내냐고. 의료보험료 나 혼자 사는데 왜 내가 200을 내야 돼? 제 병원도 1년에 한 번도 안 가. 나중에 나이 먹으면 가겠지만 아직까지는 병원도 잘 안 가거든. 근데 어쨌든 이런 배당도 좀 부담감이 있는데, 배당세도 지금 올해부터 이제, 그러니까 내년이죠. 그러면 나도 주식을 계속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배당세 그 정책 뉴스 나왔죠? 그런 부분 때문에 배당 최대 최저 배당 확대 유도, 아, 이게 아닌데, 어쨌든 뭐 배당세에 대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뉴스도 내가 나중에 뭐 말씀드릴게요. 찾아가지고. 근데 이런 부분도 시장에 긍정적인 요인을 주겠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연말에 주식 다 던져버리거든. 연말에 주식 다 던지는데 그래도 내가 배당을 지금 올해 1,800만 원 정도 받았어. 조금만 뭐 배당 더 받거나 뭐가 이자 소득이라도 발생하면 2천만 원 넘어가죠. 그러면 이게 골치 아파지는 거야. 이게 여러분이 별거 아니라고 느끼겠지만 1년에 치면 1,000만 원 넘게 뱉어내야 돼. 그 이상 뱉어내야 돼. 뭐 이것저것 의료보험료 올라가는 거랑 이것저것 치면은 어쨌든 뭐 이런 것도 그 이재명이 장기 투자하라고 해결해 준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뭐 주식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기본적으로 주식을 해야 되는 시기가 맞아요. 뭐 그런, 야, 내가 보기엔 내 방, 지금 뭐야, 방송하는 중간에 내 계좌 상승 전환할 것 같은데? 계좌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포트 급등주도 없는데 왜 올라가는 거지?
제가 비중 많이 실은 것도 그렇고 뭐가 올라가나? 특별히 올라가는 것 같지 않은데 뭐가 계좌가 찔끔찔끔 올라간다. 어쨌든 여러 가지로 지금 오늘은 뭐 만족스러운 상황인데, 아, 여러분 소리 들리죠? 아, 내가 이게 약간 말을 하면서도 저 소리에 신경 쓰여가지고 말이 좀 헛나오는 것도 있어. 계속 끄는 거야. 미친놈들 같아. 아니 그렇게까지 인테리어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내가 구경하러 가볼까? 내가 보기엔 저거 2억 넘게 썼어. 도대체 어디 얼마나 다 벽을 때려부시는 것 같아. 와, 공사기간을 봤더니 3개월 잡더라고. 아니 무슨, 아니 뭐 재건축이야? 아니 집 인테리어 하는데 무슨 3개월을 해. 지금 막, 아, 씨. 날도 더워 죽겠는데. 어쨌든 좀 잡담을 많이 하겠는데 종목들은 솔직히 볼 게 없다. 종목들 딱히 볼 게 없고요. 지분 싸움 관련주가 그나마 2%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포트 주력, 가장 주력이 되는 종목이 한 2% 정도 올라갔다가 뭐 이러고 있는데, 계좌는 저는 지금 아주 미세한 하락 중이라 오후장에 지수 좀 반등 나오면 지수 좀 반등 나오겠죠. 이게 미산물이 조금 이거 반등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일본, 중국 다 올라가니까 오후장 계좌 지수가 조금만 더 반등하면 제가 보기에 여러분 계좌가 상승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매우 좋은 상황이고 여러분 다 잘하고 있다고 믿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내가 솔직히 내 방송 여러분 다 오래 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매매하는 거, 오늘 같은 경우에 계좌가 밀리니까 주식 비중 조금 늘리고, 어제는 계좌가 올라왔죠? 그럼 주식 비중 조금 줄이고, 이날도 주식 비중 좀 늘렸고, 이날도 좀 늘렸고, 그런 것들 좀 디테일하게, 그러니까 포지션의 변화를 줄 때 제가 서서히 주라고 하죠. 막 극단적으로 막 다 매수, 풀매수, 풀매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저도 서서히 이렇게 조금씩 포지션의 변화를 주고 있고 하루하루 약간씩의 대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고 있다고 믿고요. 오늘 그 지수가 많이 밀리지만 우리 포트 매우 양호하고 제가 보기에 오후장에 계좌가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직 이번 주 수요일이죠. 아직 수요일이죠. 목요일, 금요일 안에 계좌가 다시 사상 최고치 돌파하면서 제가 또 잘난 척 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그 정도 말씀드리고, 지금 윗집에서 계속 저 쿵쿵거려가지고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방송 바로 끌게요.